아, 거기 아니에요? 주방? 아, 되게 단단하게 막아놨다. 조금도 안 보이게. 아니, 도대체 어떻게 변했길래 이렇게 꽁꽁 싸매놓은 거예요. 더 기대되게. 어! <laughs> 너무 예뻐. 너무 예쁘다.
대망의 주방 공간.
네. 아니, 도대체 어떻게 변했길래 이렇게 꽁꽁 싸매놓은 거예요. 더 기대되게. 어! <laughs> 어! <laughs> 너무 예뻐. 와, 진짜 이렇게 집이 달라 보일 수가 있나? 너무 예뻐요.
슬라이드 문이었는데 옆으로 이제 열리는 문으로 네, 마치 카페 공간처럼
네, 맞아, 맞아. 너무 예쁘다.
여기 바닥이랑 벽이 세라민이라고 해서 신소재인데 이제 물에도 강하거든요.
네. 네. 아,
물이 튀어도 상관없게끔.
너무 예뻐. 장난 아니야. 색깔도 너무 예쁘고. 아, 여기 꼭 그 영화에서 나오는 드라마에서 나오는 그런 되게 예쁜 주방이에요.
여기 지금 색깔도 인디 블루 색상이라 가지고 내부랑 안이랑 같이 도장이 되어 있거든요.
네. 네네네네.
그리고 색깔도 5도 도장이라고 해서 5번 도장을 한 거예요. 벗겨지지 않게.
아,
맞춤 가구고 원목이기 때문에 친환경이고 네, 다 수작업으로 모든 게 다 이루어져 있어요.
네네.
네.
어, 수납 공간도 되게 잘 돼 있고, 그리고 여기도 굉장히 넓어요.
네.
이거는 뭐예요? 타일, 이건 대리석이에요? 타일?
인조 대리석이에요.
되게 대리석 같아요.
네.
단단하고.
네, 이런 게 좀 친환경적이기도 하고 관리도 용이하게끔. 네.
음,
이제 가공을 한 거거든요.
네.
관리도 편하고 물이 묻어도 상관이 없어요.
네네.
열에도 강하고.
열에도 강하고.
네.
이 조명도 너무 예뻐요.
조명 보시면 철제 프레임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포인트 조명으로 네, 사용하실 수 있는 거예요.
네네. 너무 예뻐요.
네, 그리고 기역자로 꺾일 수 있게 레일로 조절이 가능해요.
어, 이 조명도.
이것도 북유럽 이제 감성을 담은 조명이에요. 여기 북유럽풍 같은 외국에서 온 느낌으로 같이 살리기 위해서.
네. 진짜 그래 보여. 너무 잘 어울려. <laughs> 아, 너무 예쁘다, 진짜. 이 부엌은 제가 자신 있게 선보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진짜 너무 마음에 들을 것 같아. 이쪽도 한번 볼까요?
네.
이 공간. 제가 기대하고 기대했던 그런 공간이에요.
이거는 그 원목 커튼인데 폴딩 도어처럼 사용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네.
원목 커튼이라고 해요, 이거를?
네.
이거, 아, 이렇게, 아, 이렇게 하는구나. 카페 같아, 어떡해? 작은 카페 같아요. 이렇게 여니까 공간도 엄청 넓어 보여요. 여기 무슨 진짜 카페 같아. 타일! 제가 고른 거 아니에요, 그때?
네, 그때 넣어달라고 하셨던 타일.
아, 예쁘다. 제가 이 타일을 꼭 쓰고 싶었던 게 집 공간이 아닌 좀 다른 공간을 연출하고 싶어서 이 타일을 꼭 쓰고 싶었거든요. 그리고 또 이 색깔이 은근히 어떤 가구든 다 잘 어울린다.
네. 네. 네, 맞아요. 원목 가구로 해도 잘 어울리고 모던한 가구로 해도 잘 어울리고.
예, 예. 해도 잘 어울리고, 예.
네. 앉아봐 보시겠어요?
그러니까, 네, 여기 아시아에서.
네. 아, 네.
아, 되게 좋다, 진짜.
이 조명도 북유럽 스타일로 느낌이 조화를 잘 이루기 위해서 북유럽 스타일 잘 어울리는 조명으로.
네네네네.
오늘 훈훈하게 다 마무리됐는데 이제 저번에 과장님도 기억하시죠?
바베큐 파티요.
씨야 저희 제작진과의 이 집을 두고 내기를 할 것인가 했었는데 봤을 때 좀 약간 부족한 면이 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드는데
네, 응, 응. 뭐가 부족하다는 거예요? <laughs> 너 이보다 더 완벽한 집이 있나 싶은데요, 저는?
근데 솔직히 저희도 그건 좀 인정하는 바고요. 네, 너무 고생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지금 이제 바베큐 준비하러 저희 이제 막내 PD를 보냈거든요.
<laughs> 아, 됐어요. 언제 준비해요, 그렇게 해가지고.
좀만 기다려주시면.
사실 제가 준비했어요.
진짜요?
네.
박수 한번.
박수 안 치나요? <laughs> 그럼 갈까요?
네.
<laughs> 빨리 먹어야 돼. 배고파. 제가 바베큐 플러스 피자를 또 준비했어요. 들어갑니다. 피자는 에피타이저로 드시고 통삼겹은 진행 중이에요.
네.
너도 먹어야 맛있어.
진짜 맛있어요. 약간
<gasps> 다 익은 것 같아요. 꺼낼게요. 와, 맛있겠다. 짜자잔. <gasps> 어떡할 거야.
살았어.
<laughs> 살았어. 제가 썰어드릴게요. 아이고, 아이고.
다 익었네.
와, 다 익었어. 야, 이거 상추로 다 드셔.
자, 드셔봅시다. 예. 아, 상추가 얼굴만 해, 얼굴만 해. 잘 먹을게요.
아, 저도 이런 거 처음 봐요. 아, 내가 심었는데. <laughs> 아니, 이렇게 잘 자랄 일이야?
어우, 너무 맛있어요. 고기가 부드러운 게,
이게 아까 피자도 너무 쉽게 빨리 됐잖아요.
네, 빨리 됐어요.
장작으로 불을 때우는 거라서 기름이 밑으로 다 빠지는 거예요. 이렇게 두꺼운 고기도 되게 빠른 시간 안에 가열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부드럽게 된다고 하더라고요. 진짜.
아, 근데 이건 뭐예요?
이거는 바이오 에탄올이라는 난방 기기예요. 난로 같은. 사실 산속이니까 또 추울 수도 있고 그래가지고 밀폐된 공간에서 해도 될 정도로 굉장히 인체에 무해한 거래요. 맛있게 드셨어요?
아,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요.
오, 너무 잘 먹었어요.
네. 너무 맛있었어요.
<laughs> 아, 사실 진짜 긴장.
전문 요리사 같아요.
아, 그래요? 아, 이거 하나만 <laughs> 여기에 들어갔다 나왔는데 <laughs> 뭔가 전문적이 돼버렸어.
네. 네.
사실 걱정도 되게 많이 하고 제 인테리어가 처음이라서 많이 도와주셔서 정말 저의 첫 번째 프로젝트가 성공적으로 끝난 것 같아요.
한채아의 첫 번째 프로젝트 성공을 축하합니다.
<laughs>